어, 하림아, 왜 여기서 울어? 어, 나인아 왔어? 너가 없길래. 일단 반으로 가자. 아니야, 혼자 갈 수 있고 잘못하다가 너도 나처럼 될 수 있잖아. 그리고 승민이가 너 죽일 수 있다던데. 애들 죽이는 게 하루 이틀이야? 죽은 애들도 많잖아. 나도 이젠 갈 때가 됐어. 너라도 조심해. 하림아. 일단 혼자라도 왔는데 하림이는 올려놔. 야, 내일은 누구 할까? 글쎄, 누구 할까? 야, 이번엔 쟤 할래? 여러분, 내, 내일 수업해요? 이게 몇 번째야? 선생님도 승민이랑 소랑이를 무서워하면 어떡해. 일단 빨리 집에 가야겠다. 다음 날 대해서. 오늘은 애들이 왜 많이 없지? 야, 처리했어. 죽은 애들은 옥상에서 떨어뜨리고 또 갈고 했지. 또 애들 죽였나 보다. 무서워. 그리고 다섯 명은 익사시켰어. 죽은 애들은 밖에 있어. 그러니 학교 끝나고 죽은 애들 바, 바다 한가운데 버리자. 내가 엄마 지갑 꺼냈어. 이 정도면 배나 탈 수 있을 거야. 좋아 좋아. 바다에 있는 상어가 그 시체를 먹으려나? 내 취미는 애들 죽이는 것 같아. 나도. 그렇게 학교가 끝나고. 야, 왔어. 애들 시체도 들고 와고 버리는 김에 수영도 하자. 그래 그래. 일단 시체부터 버리자. 그래. 시체를 버리고 수영하고 집에 갔다. 엄마 나왔어. 공부나 해야지. 슥슥. 공부 다 했는데 내일은 누굴 죽일까? 승민이한테 전화해야지. 여보세요. 야, 승민아. 왜? 나 우리 반에서 제일 싫어하는 애가 누구야? 우리 반에 있는 애들은 다 싫어해. 그치만 엄청 싫어하는 애들은 철 있잖아. 그치만 넌 내 친구니까 넌 좋고. 하긴 그렇네. 일단 알겠어. 끊고 내일 보자. 다음 날에 대해서. Hi. 안녕. 야, 이번엔 쟤 죽일래? 그래, 그래. 야! 다음 삼 부에서 계속. 안녕.